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2년도 쥐띠의 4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쥐띠분들 직장에서 업무적으로 매우 바빠지게 되겠습니다. 중간중간 어려움은 조금 찾아오겠으나 주변의 귀인의 도움으로 성실히 본인의 일을 수행해 나가겠습니다. 주변에 그 노력으로 승진하시는 분도 계시겠고 또는 임금 인상 등의 일이 생기는 분도 계시겠으며 성실함으로 인해서 윗상사로부터 또는 주위에서 신임도 얻게 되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금전운은 본인의 활약에 비해서 크게 좋은 편이 아니십니다. 어떤 일에서든 너무 서두르는 것은 좋지 않으며 적당한 페이스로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직업이 바뀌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주위 사람들로 인해 이동이나 변동이 많아지게 되겠습니다. 역마의 기운이 들어오겠습니다. 주거의 이동도 많이 생기겠습니다. 또한 대인관계를 폭넓게 넓혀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대체적으로 운이 순조롭게 잘 풀려나가게 되니 어떠한 일에서든 인내하시고 참고 이겨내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러나 대인관계에서 조금 힘들 수가 있겠으나 잘 이겨내시면 좋은 일도 있겠습니다. 직장이나 학업운이 상당히 좋아서 승진하시는 분도 계시며 사업적으로 번창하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또한 그동안 고민해 오던 일들이 잘 해결되어 나가겠습니다. 주변에서 본인을 찾는 사람들도 많아지겠고 본인은 인기 또한 매우 상승하게 되겠습니다. 중요한 일 등이 주어지게 되면서 책임감도 갖게 되겠습니다. 쥐띠분들의 부지런한 탓으로 바빠지면서 건강이 좋지 않을 수가 있는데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본인의 건강에 소홀해지게 될 수가 있으며 그로 인해서 질병이 올 수도 있으니 항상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생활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애정면에서는 본인의 일에 몰두하다가 상대방에게 약간 소홀해지게 되면서 오해를 받을 수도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다툼도 예상됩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27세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문서운 등에서 좋은 운이 들어오니 공부하시거나 자격증 도전하셔도 좋겠습니다. 물론 취업에도 원하는 곳에서 소식이 들어오겠습니다. 본인을 돕는 귀인들이 많겠으며 평소 대인관계에 신경을 쓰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도 인정도 받겠고 동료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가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순조롭게 잘 되어 가겠습니다. 새롭게 하고자 하시는 일 또한 추진하셔도 좋겠습니다. 꼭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운이 계속 상승하게 됩니다. 직장의 이직 또는 개인적인 창업 모두 복으로 되어 돌아오니 추진하셔도 좋겠습니다. 본인의 일에서 막힘이 없이 순조로우며 금전운도 좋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 학업운이 좋아서 시험 등에서 합격하게 되는 일 등도 생기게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면에서 태양이 뜨는 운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 좋은 시기이니 하셔도 좋겠습니다. 금전운 상당히 좋습니다. 사교성이 좋으시고 성격이 좋으신 쥐띠분들 또한 총명하시니 어디서든 능력을 인정받겠으니 최대한 능력을 발휘하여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떠한 시험에서든 합격 소식이 꼭 들려옵니다. 노력해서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운도 좋으며 연인이신 분들 좋은 사랑 이어나가게 되겠으며 싱글이신 분들은 만남의 기회 주어지게 됩니다. 다음은 39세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삼재에다 아홉수가 들어왔으니 좋은 운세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쥐띠분들 악삼재에는 속하지 않으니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많이 본인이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사람들과 시비나 구설 등이 올 수도 있고 관재 또는 다툼 등도 시간이 갈수록 오게 될 수가 있으니 언행에 늘 주의하시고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도록 먼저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것이 큰 피해를 막는 길입니다.
또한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크게 벌이시지 마시고 현재 일에서 많이 노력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동, 이직 등을 하시기보다는 조금 어려움이 오더라도 현재 자리를 꾸준히 지키시며 노력하시면 이후에 후회가 없겠습니다. 주식이나 투자 등은 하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금전운은 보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무난하겠으며 조금 힘드신 분도 계시겠습니다. 취업 등에서도 많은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큰 욕심은 좋지가 않으며 또한 어떤 일에서든 성급하게 하시는 것은 오히려 실패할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사고의 위험이 올 수가 있으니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은 무난하겠으나 작은 질병 등에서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애정운이 약하여 조금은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겠습니다. 부부이신 분들 작은 다툼은 있겠으나 큰 문제 없이 잘 이어나가겠습니다. 다음은 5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주변 사람들 또는 자녀로 인해서 걱정거리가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지출이 점점 많아지면서 어려움도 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들의 성향은 언변이 뛰어나신 분들 많으시고 상당히 솔직하시고 언어적인 능력도 상당히 발달되신 분들 많습니다. 그러나 자신감 넘치는 것도 좋으나 교만하신다면 좋지 않은 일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들의 문제로 인해서 본인에게 그 책임을 묻게 될 수가 있으니 항상 최선을 다해 일을 해결해 나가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분들 감정 기복도 조금 심한 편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중 함께 일하시는 분과 결별을 할 수도 있겠으니 항상 본인 스스로 어떤 일이든 해 나가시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먼 곳으로 자리를 이동하시거나 또는 다른 직장으로 옮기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그러나 이동하시게 되면 더 좋지 않을 수가 있으니 현재 자리에서 조금 힘드시더라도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금전운이 좋지 않아 사업이나 장사 등의 확장은 좋지가 않으며 진행하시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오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좋지 않은 일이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서로 오해를 하거나 관계가 멀어지는 일도 생기게 되며 또한 구설로 인해서 정신적 스트레스도 올 수가 있겠으니 이럴 때는 인내하시면 조용히 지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 신경 쓰시고 투자나 주식 등에는 이득이 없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사고 또는 돌발적인 일로 인해서 큰 지출이 예상되니 그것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부부간에는 불화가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사고의 위험도 있으니 운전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면에서는 질병 등으로 인해 힘들어할 수도 있으며 또한 바빠지는 본인의 업무로 인해서 건강을 소홀히 하게 되며 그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힘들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시고 건강관리에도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63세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직장에서 승진의 운도 들어오고 성공하시는 일 등이 생기게 되며 또한 주변에서 인정도 받는 시기입니다. 직장 또는 사업하시는 분들 순조롭게 잘 되어 가겠으나 어려운 부분들도 많아질 수가 있고 또한 경쟁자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본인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슬기롭게 잘 대응해 나가신다면 결국은 그들을 다 이겨내며 성공의 길로 가게 됩니다. 항상 순리대로 일을 해 나가신다면 문제가 없겠습니다. 또한 사업이나 장사에서도 무난히 진행이 잘 되어 가겠습니다. 직장에서도 본인의 의지로 순조롭게 잘 되어 가겠습니다. 투자나 주식 등에서도 큰 이득은 아니더라도 작은 이득은 있겠습니다. 항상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최선을 다하신다면 본인 뜻대로 일이 잘 진행되어 가겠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길에서 서서히 먹구름이 다 사라지고 걱정이 없어지겠습니다. 또한 주변의 귀인들의 도움도 있어 본인의 생활이 안정을 찾아가게 되며 마음도 평안해지겠습니다. 초조함과 불안함을 버리시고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 나가며 노력하시게 되겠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시는데 두려움도 오겠지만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차분히 실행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대체로 좋은 편입니다. 금전운이 좋으니 가정이 평화롭겠으며 부부간에도 서로를 존중하며 중요한 존재로 느끼게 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건강은 꼭 챙기시고 충분한 휴식 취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75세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이달에 좋은 일, 좋지 않은 일이 섞여서 있겠습니다. 또한 몸과 마음이 힘드신 일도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이럴 때는 안정을 취하시고 건강관리에 신경을 꼭 쓰셔야 되겠습니다. 주변에 의지할 곳이 없으니 외로움이 찾아오겠습니다. 송사나 관재 등에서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 구설 등이 있을 수가 있으니 언행에 꼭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음이 편치 않겠습니다. 주변 사람을 너무 믿지 마시고 돈거래 등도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매사에 신중히 해 나가시고 성급히 행동하시거나 일을 처리하시는 것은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어려움이 올 수 있겠으며 경쟁자가 생겨 스트레스를 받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금전운 좋은 편이 아닙니다. 사업이나 어떠한 일 등을 확장하는 것 좋지가 않으며 이동 또한 좋지가 않겠습니다. 직장 등에서도 옮기기보다는 현재 일에서 열심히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투자나 주식에서 이득은 없겠습니다. 소중한 물건을 분실할 위험도 있으니 항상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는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 가족의 건강에도 꼭 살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좋은 편이 아닙니다. 건강이 나빠지게 되면서 병원에 가실 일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질병에 시달리게 되면서 힘들 수가 있으니 항상 일보다 건강에 먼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충분한 휴식 꼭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